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학교 급식 그 식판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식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식판 미리 만들어 놓는데 갑자기 엄마가 들어오셔서 삭제를 했고요. <clears throat> 한 개는 그냥 미리 만들어, 만들어 놨어요. 제가 이번에는 조그만 거 만들 거예요. 조그만 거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천점이 필요하고요. <clears throat> 만약에 물감으로 색깔 섞으실 거면은 물감도 필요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밀대, 밀대하고 밀대, 그 다음에 이런 거. 음, 통인데 꼭 이런 통 아니어도 돼요. 그리고 도구들. 네, 이렇게 시작을 해볼게요. 네, 천점은 꼭 아니어도 돼요. <clears throat> 그냥 점토만 되고요. 오늘은 제가 네, 이게 중간이고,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중간이고 이게 제일 큰 대형인데 제가 이번에는 아주 조그만 걸 만들 거예요. 되게 이거는 <clears throat> 넣을게요. 제가 천점이 너무 조금 있어서 내일 정도, 내일 정도 천점을 살까 해요. 네, 동그랗게 해주세요. 이렇게 계속 먼지 붙어서 이렇게 딱 탈탈 푸는데 그게 싫어, 싫으시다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이렇게 동그라미, 어머, <clears throat> 동그라미를 만들으셨으면은 이런 거 이렇게 딱 눌러주세요. 근데 이, 이걸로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누르셔도 되는데 너무 이상하게 나왔어요. 저는 다시 동그라미 한 다음에 이걸 딱 하셔도 되는데 <clears throat> 저는 이, 이걸로 할 거고요. 네, 이렇게 했어요. 이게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 게 근데 갈라졌어요. 이런 식으로 했는데 갈라, 어머 진짜 조금, 조그마다. 이거는 완전 미니의 미니어처. <laughs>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미니의 미니어처? 이런 식으로 아주 조그만 게 되는데 이건 너무 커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모양을 원하시는 모양으로 잡, <clears throat> 이렇게 잡아주세요.
뒤가 더 예쁘다. 뭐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 부분은 물, 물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, 돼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되고요. 그다음에 도구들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한 개, 두 개, 세 개. 어머, 커졌어요. 음, 너무 흉측하게 커진 건데. 한 개, 두 개. 이렇게 아주 이상하고 이상한 급식 만들기, 급식 식판 만들기, 학교 급식 식판. 어머, 네, 끝 났고요. 되게 간단해요. <clears throat> 뭔가 제일 큰 게 제일 잘 된 것 같아요. 어머, 크기가 비슷비슷한데 얘가 다행히 더 작아요. 얘는 좀 네모나게. 이렇게 식판을 많이 만들어서 뭐 할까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쓰고 <clears throat> 저는 디아이와이 만들 때 디아이와이, 디아이와이 같은 걸 만들 때 쓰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안 그러면은 뭐 소꿉놀이는 아닌데 <clears throat> 소꿉놀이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식판이 여러 가지 있는 걸, 있는 걸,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<clears throat> 여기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준비물 소개 다시 한번 해보자면은 천장, 밀대, 모양 같은 거 찍을 거, 그다음 손도 필요해요. <laughs> 이런 도구들. 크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어요. 있으세요. 이게 설화수, 잠수? 설화수? 잠수? 뭔지는 모르겠는데 설화수 자음수라고 써있네요. 이렇게 있고요. 다섯 가지, 다섯 가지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학교 급식 식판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